코로나십구로 영세한 소상공인들이 가게 문을 닫아야 할 지경이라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들을 위해 경영 안정자금을 긴급하게 지원하고 있는데 하루가 급한 소상공인은 몇 달씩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김안수 기자입니다.
목포에서 이 대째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김미성 씨. 한창 바쁠 점심시간인데도 손님 한 명 없이 식당이 텅 비어 있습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매출 한 칠십 퍼센트 줄었고요. 주말에 이 테이블이 다 찼을 정도면 지금은 한 팀 있어요. 주말에.
김 씨처럼 코로나십구로 심각한 경영난에 처한 소상공인에게 정부가 긴급 경영 안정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남신용보증재단 사무실입니다. 대출을 연장하거나 새로 대출을 받으려는 소상공인들로 북적거리고 상담 창구 뒤편엔 대출 서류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 대출이 한꺼번에 몰리다 보니 실제 자금을 받기까지 한 달 이상 걸리는 상황. 긴급 수혈이 필요한 경영인들은 답답한 심정입니다.
한 달, 아니 심사가 한 달 반 정도 걸린다고 하는 식당이라든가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바로바로 투입이 돼야 되는데.
최근 한 달 동안 전남신용보증재단에 접수된 대출 신청 상담은 육천여 건. 모든 직원이 매달리고 있는데도 폭증하는 대출 업무를 처리하는 데 애를 먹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고객이 이백오십 명가량 방문하고 계십니다. 근데 저희 직원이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좀 초과가 되다 보니까 지금 많이 밀리고 있는 중입니다.
보증재단 등은 대출 심사를 단축하기 위해 인력을 보강하고 시중은행들의 협조도 구하고 있습니다. 당장 돈이 급한 소상공인들, 대출도 줄 서야 하는 상황에 애만 태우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한수입니다.